안녕하세요. 백마 리얼에스테이트의 양석영입니다. 서울 시내 오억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을 세 가지로 정해 볼 수가 있어요. 역세권과 대단지, 그리고 우상향하는 가격 형태를 볼 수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역세권이죠. 어, 입지가 가장 좋고 역 근처에 있는 곳들이 오를 때도 가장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때는 가장 조금 떨어지죠. 이게 안전한 투자처라고 볼 수 있고요. 어, 두 번째는 대단지. 아파트들은 보통 대단지 위주로 많이 오르고 있어요. 신규의 대단지들은 가장 많이 오르죠, 최근. 하지만 꼭 대단지가 아니더라도 어, 소형단지일지라도 그 옆에 대단지의 수혜 효과를 노리는 단지들이 있어요. 어, 그것은 똑같이 대단지로 보고 어, 제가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부동산 상승기, 그리고 과거도 마찬가지고요. 부동산 상승기 때 같이 환승을 해서 올라가는 부동산들이 있어요. 이때 만약 저평가됐다고 부동산이 오르지 않거나 하향하거나 이런 것들은 어, 저는 원칙에서는 배제시켰고요. 이런 단지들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하면 아무래도 어, 위험 요소가 많이 작용을 합니다. 첫 번째 보시면 잠원 위브라는 한계동 단지예요. 고속버스터미널 사거리 있고요. 좀만 위로 올라가면은 한강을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어요. 입지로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트리플 역세권에 있죠. 삼, 칠, 구 호선이 어, 관통하는 고속버스 터미널과 굉장히 가까운 거리가 있습니다. 일단 역세권이고 입지 요건은 좋죠. 두 번째로 한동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센트럴자이 칠백오십칠 세대가 입주하고 있고요. 한신 이 차 천오백칠십이 세대, 한신 사 차 천이백십이 세대가 주변에 있기 때문에 음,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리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보시면 어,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요. 세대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하지만 자, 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요. 이번 상승기 때 같이 오르는 모습을 어, 보여줬습니다. 어, 이게 십구 평짜리가 매매가 십억 오천이고 전세가 오억, 어, 오억이 조금 넘지만 어, 입지적으로도 그렇고 위치적으로 어, 굉장히 괜찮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두산 위브 근처에 있는 킴스빌리지를 볼 수가 있어요. 킴스클럽 바로 앞에 있는 한 동짜리 건물이고요. 여기는 트리플 역세권에 있어요. 고속버스 터미널과 잠원역, 반포역을 어, 전부 걸어갈 수가 있는 거리에 있고요. 어, 여기도 한 동짜리지만 두산 위브처럼 신반포자이 육백칠 세대, 한신사 차 천이백십이 세대, 그 주변에 아파트들이 많죠. 앞으로 신반포 사지구는 재건축을 앞두고 있고요. 어, 이런 것들을 대단지 프리미엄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킴스빌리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 그래프를 보시면 여기도 뭐 단지가 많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은 많지 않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장기 우상향하고 있는 어, 그래프를 보이고 있어요. 현재 십삼 평에 매매 칠억 오천, 전세 이억 오천, 딱 오억 정도 갭이 나타나고 있어요. 음, 투자할 만한 투자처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먼 곳에 있는 곳을 선택을 했어요. 음, 뭐 먼 곳은 사실 아니에요. 뭐 반포에 비해서 조금 떨어져 있을 뿐이지. 어, 강남 한복판에 있는 내곡지구 선택해 보았습니다. 제가 직접 가서 살펴봤는데 굉장히 숲과 아파트와 어울려지면서 숲세권을 형성하고 있는 서울에 얼마 남지 않은 공기 좋은 곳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숲세권인 청계산 입구역, 신분당선이죠. 강남에 출퇴근하기에는 아주 딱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 단지부터 칠 단지까지 총 삼천구백칠십사 세대가 어, 전체를 아우르고 있고요. 실제로 걸어보면은 산에서 사는지 아파트에서 사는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어, 좋은 단지이고요. 고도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십칠 층 이하의 아파트들로 단지별로 좀 다르겠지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가격 추이를 보면 처음에 오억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십억을 넘어서 십일억 정도까지 어, 거래가 쭉 이루어지고 있고요. 현재 이십오 평 기준으로 매매 십일억, 전세 육억, 딱 오억 갭 정도면 투자할 만한 위치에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 젊은 분들이 의외로 숲세권을 많이 찾더라고요. 미세먼지도 그렇고 공기에 예민하신 분들, 그리고 강남에 출퇴근하신 분들에게는 적합한 투자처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